오늘 이렇게 회사 점심시간 이용해서 산부인과에 왔어요. 아빠와 아들. 이따가 점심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아싸.
<laughs> 중요한 건 남편분들이 산부인과에 이렇게 같이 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여기는 호움산부인과 태동검사실.
네,
심박수가 생각보다 빠르다. 움직인다.
지금 태동검사로 왔어요. 사탕도 있네요.
태동 없으면 달달한 거 먹으려고 갖다 놨는데 순탄이는 항상 낮에 잘 움직여서 이게 움직일 때마다 이걸 누르는 거예요.
여보, 배 움직일 때마다?
네, 순탄이 움직일 때마다. 그래서 이걸 하는 이유는 움직일 때마다 이걸 누르는데 그랬을 때 심박동수가 정상적으로 높아지는지, 어른들도 뛰거나 움직이면 맥박수가 빨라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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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검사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졸립죠?
네.
<laughs> 아, 시간은 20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편안하게 있어요, 뭐.
우리 순탄이는 단 거 안 먹어도 낮에 잘 움직여요.
<laughs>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어요.
그냥 안 움직이지?
아니야, 움직일 거야.
순탄아 아빠 왔는데?
튼튼아, 아빠 목소리 까먹은 거 아니지?
누워있으니까
태동이 좀 적다 그래서 청포도 사탕 하나 흡입을 했어요. 그리고 다시 측정 중입니다.
아, 네. 다리가 많이 벌려져야지 그게
아,
지금
회음부가 보여요. 예, 예.
이렇게 보여요?
질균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조금 아유, 불편하시죠?
아!
예. 이렇게 항문인대까지 조금 붙여줘야 돼가지고.
네, 아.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에요.
잘 안 돼가지고.
아, 네. 잘 누르셨나요?
네. <laughs> 분비물이 엄청 많지는 않으셔가지고.
아, 약간 간지러운 느낌이 갑자기.